야! 제가 드디어 300레벨 달성되었습니다. 와! 너무 기쁨, 기쁨. 깡! 그러면, 기쁨의 의미로 남자인 척 하고 사귀는 방에 들어가서 어떤 여자분이랑 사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. 우! 아, 저 지금 너무 기뻐서 날아갈 것 같아요. 300렙. 기뻐서 날아갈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너무나도 기뻤어. 너무 기뻐서 머리에 음치한 거 주의해주세요. 네. 아주 잘생겨 꾸미고 가겠습니다. 이벤트 너무 많이 나오네, 이벤트가. 신나, 신나. 진짜로 신나. 아, 네, 죄송합니다. 확인해주고요. 오락실에 들어갔어. 오락실에 들어가. 오! 마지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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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빡, 빠라빠빠, 빠라빠빠, 들어갈래, 무조건 들어갈래, 유유유유유유유. 안 들어가짐. 하, 하, 하.
당신은 빈말 항상 빈자리를 쓰니까 내가
<laughs> 5평가, 그냥 저 5평가 들어갈 거니까 엄청 이쁘게 꾸미고 갈게요. 얼굴이가 무조건 고요한 밤. 고요한 밤이 아니라 고호얀, 아니. <laughs> 마녀 해야지, 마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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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녀. 마녀가 좋아, 마녀 좋다유. 아니, 이거 이벤트 끝나버려가지고, 뭐 이거 이벤트 1500 아이스, 2500 아이스, 아니, 4500 아이스 못 얻었어요. 흐잉. 이제, 5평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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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평가. 아니, 노션이라. 5평가. 지현진님 어딨냐?
지연이님, 네가 고인물 알아님이 어딨냐? 네가 고인물 알아.
그냥 먹나 봐.
남자네? <laughs> 아, 너무 복잡한데? 네, 새치기 각이고요. 팍, 팍.
아까 이거 프로필 찍어보면
<laughs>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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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궁군 동구군 동군 동구구 동구구 군궁 동구구 궁구구 궁궁궁 퍽! 아, 빨리 해달라고. 네? 저 왜 불렸냐? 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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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. 제가 끝말잇기만 만들게요. 와, 나 85점 받았다! 와와와와와! 이 편에서 봐요. 빠이 빠이 빠이!